코입니다. 코코 방수 처리 때문에 지금 문의하신 회원님인데 방수 처리까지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방수 처리하는 거 별거 아닙니다. 이게 비닐봉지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 그 다음에 이거 보시면은 케이블 타이가 필요한데요. 이거 확인해가지고 지금 할게요. 좀 지저분해도 양해해주세요. 자, 일단은 코코는 이제 USB 충전식으로 해가지고 충전하기 되게 쉽더라고요. 그러니까 꽂아가지고 충전하는 방식이에요. 여기 꽂아가지고 여기다 넣으면 충전하는 건 누구나 다 알 수 있겠죠? 충전하는 방식은 빠지고, 자, 조종기 박식이 이게 세 개 들어가요. 짝수가 아니라 홀수로 들어가더라고요. 양쪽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게 들어가고, 그래서 세 개가 들어갑니다. 배터리가 하나, 둘, 셋 들어가고, 그 다음에 넣고 제끼고, 조종기 스탠바이 됐고요. 그 다음에 차 볼게요. 차 보시면 차도 바디핀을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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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차가 보시면은 되게 뺀질뺀질한데 사실 더 뺀질뺀질해요. 이렇게 해서 보잖아요. 그러면 더 깔끔해야죠. 우리 학생 주인님이 까주세요. 까준다는 표현이 아니라 뭐지? 벗겨주세요라고 하죠. 예. 까주세요는 저기 시장에서 쓰는 것 같아. 자, 여기 보시면은 스위치가 있어요. 스위치가 on off 스위치가 있는데, 이제 바인딩을 처음에 사면요 무조건 바인딩 하셔야 됩니다. 바인딩. 얘를 이제 이렇게 탁탁 탁탁 빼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게 3.7V짜리예요. 하나가 3.7V. 신기하죠? 이거 똑같이 생겼는데 집어넣으면 안 돼요. 제가 해봤거든요. 근데 안 됩니다. 시도하셔도 안 되니까요. 이걸 키워도 안 되는 걸 좀 알아봐 주시고요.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그 방수하는데 방수만 한번 보여주면 되는데, 이런 과정을 왜 보여주냐면 형님께서 내가 사용하다 보니까 이거를 내가 또 껴봤거든요. 안 움직여요. 왜냐면 얘는 1.5, 얘는 3.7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게도 틀려요. 무게도. 무게 한번 들어볼래요? 무게.
다르다.
그쵸? 다르죠. 이게 좀 무겁죠. 이게 용량이 이게 압축이 들어있어요. 압축. 그래서 폭발 있잖아요. 수소 폭탄. 이게 폭탄이 폭발하는 것보다 이게 폭발하면 큰일 날 폭발이에요. 물론 폭발하지 않습니다. 자, 9. 이게 탁 소리가 날 거예요. 그쵸? 안 움직이죠? 그 다음에 얘를 전원을 넣고요. 넣고 얘를 키는데 안 움직이죠. 왜 안 움직이는지 아세요? 이거 바인딩 버튼 안 눌러서 그래요. 그래서 얘를 킨 다음에는 얘를 눌러놓고 난 다음에 그러면은 요거를 못 해가지고 전화가 많이 와요. 그리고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딱 띄우면은 힘이 더 안 들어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미세조 있죠. 미세조. 미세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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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조. 요거 조종으로 미세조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미세조. 그 다음에 diff가 있는 거죠. diff가 반대쪽 이게 차동이에요. 우리 옛날 때 벤허라는 영화 보면은 마차가 막 가다가 똑같이 가요. 마차 가다가 얘는 뒤집어져요. 왜냐면 얘가 차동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가버리면 차가 전복 현상이 일어나요. 전복 현상이. 근데 이렇게 차동으로 돌잖아요. 그럼 전복 현상이 안 일어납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배너 영화 봤나? 배너?
네.
배너 봤다고요?
아니.
학생이 배너, 그쵸? 배너 영화 있어요. 심이 되게 짱짱하죠? 그리고 속도. 자, 이제 중요한 우리 형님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뭐냐, 저거 방수처리. 방수처리 문의가 솔직히 되게 많이 왔어요. 어떻게 방수처리 하냐는데, 방수처리에 대한 내용은 그 밀폐 방식으로 하는 건데, 얘가 정말 좋은 차인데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방수가 안 돼 있어요.
이제 바디 마무리할게.
방수처리가. 그래서 방수처리가 보시면은 기자재를 뜨면 여기 떼어야 됩니다. 이렇게 쏙쏙쏙쏙 뗍니다. 딱 떼시고 한 다음에 얘를 똑, 똑 되면 얘가 벗겨져요. 그쵸? 이게 이쁜, 저는 여기서 이 구멍만 뚫어도 이 보일 것 같은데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좀 답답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키면은 잘 보이고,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칩이잖아요. 칩. 그리고 거기 플러스 얘까지 들어있잖아요. 얘까지 서보 안 움직이죠. 지금 서보 안 움직이는데 얘를 끼면은 서보가 이제 움직여요. 야, 신기하죠. 이 기판이 뭐라고 진짜로. 이런 기판을 이제 머릿속에 싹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칩으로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자, 끼운 다음에 여기 있죠. 이게 중요해요. 이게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지금 여기 안에 밀폐 방식이 되게끔 하려면은 여기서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자, 보세요. 전선이 있죠. 전선. 이 전선에 얘가 덮어줘야 돼요. 덮어줘야 되는데 이 선 있죠. 여기서 여기 있죠. 이게 뭔 역할을 하냐면은, 자, 끼고 되게 잘해야 돼요. 끼고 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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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하나씩 한 다음에 얘를 덮어요. 이렇게 덮고 덮은 다음에 얘도 덮어요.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덮습니다. 하나씩 덮고 난 다음에 이 덮은 걸 가지고 이쪽에 물이 이제 안 스며들어가게 하잖아요. 이 안 들어가게 하는 거를 이중으로 시켜서 그 양면 테이프로 이 물 못 들어가게끔 해놓은 다음에, 그쵸? 해놓은 다음에 얘를 또 덮고 또 덮고 말아요. 이렇게 덜덜덜덜 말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좀 뭐랄까, 물이 솔직히 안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놓고 이걸 열어서, 이거 다 필요 없어요. 이거는 필요 없어요. 이거 잘라내요. 그러니까 고무, 이거는 비닐봉지면 돼요. 비닐봉지인데 그냥 비닐봉지 말고 약간 두툼한 비닐봉지가 좀 좋겠습니다. 두툼한 비닐봉지. 그리고 지저분하게 다 양해주세요. 되게 지저분해 보니까 이렇게 콕, 예. 이거를 이렇게 둔 다음에 여기서 있죠. 여기서 포인트예요. 이거를 잡고 이걸 돌려 이렇게요. 그래서 잡고 얘를 이렇게 잡아서 여기 이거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마찬가지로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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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는 거죠. 이렇게 돌리는 건데, 일단 1차적으로 양면 테이프로 해서 그 물이 침투 안 하게 된 거를 잡아가지고 한번 쫙 쫙 조여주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또 조이는 거죠. 두 번. 왜냐면은 이제 이중으로 안전장치로 두 개 하시는 거죠. 두 개 하시고 그쵸. 두 개 하신 다음에 얘를 힘 줘야 돼요. 이렇게 힘 주고, 그 다음에 자르고 이게 빼고. 이 비닐봉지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비닐봉지가 이제 상처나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자리가 되게 애매해요, 얘가. 그렇지만은 얘를 자리를 잘 잡고 얘를 두 개를 이용하셔가지고 body가 씌울 때 앞쪽에 이제 이렇게 씌워지거든요. 이렇게 씌워지니까 이렇게 해서 안쪽에 넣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안쪽에다 넣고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게 옆으로 해가지고 돌리셔도 돼요. 일단은 얘가 위쪽에 여기 있잖아요. 이거 마운트로 해가지고 이거 잡은 다음에 스위치가 옆으로 있으면은 이렇게 그리고 맞죠? 지금 제가 이제 이걸 이제 안 흔들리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르고, 그 다음에 이 자르고. 저는 좀 아쉬운 게 얘하고 얘가 이제 그 밀폐 방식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안 나왔어요. 두 개만. 얘만 지금 좀 신경 쓰면 좋겠는데 얘네가 거기까지 신경 안 썼더라고요. 흔들리더라도 이제 좌우로 흔들리지만 위아래는 안 흔들리기 때문에 충격이 좀 덜 갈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물을 뿌려도 돼요. 예, 제가 그때 동영상 찍고 막 콜라 뿌리고 했던 게 이렇게 했던 거예요. 이제 나사하고 이건 이제 필요 없는 거게 되겠죠. 그 다음에 body를 씌우고 GT7이라는 스프레이 있거든요. 걔까지 뿌리면 더 좋죠. 걔는 이제 13,000원짜리인가 아마 있을 거예요. GT7 알씨라이프 유튜브 검색에다 GT7 치면 나와요. 자, 보시고 이제 앞에서 잠깐 테스트 해볼까요? 예. 잘못 들으면 안 돼요. 예.
됐죠?
잠깐 여기까지 할까요? 자, 우리 학생. 자, 우리 학생 사이즈는 이만합니다. 학생들이 이제 사이즈 물어보니까 자, 사이즈 이만하고요. 비 오니까 <gasps> 자, 잘 어울린다, 야. 우산과 같이 함께. 비 오니까 같이 할 수 있어요. 이만합니다. 방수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오케이. 방수 동영상은 많이 봤을 거예요. 오케이. 땡겨봐봐, 쭉. 오케이, 바로. 오케이.